사과인데 할 맛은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첫 번째 생존자는 칼마카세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들 것 같았어요. 두 번. 어, 할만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뭐 부딪혀 보는 거죠.
이길 수가 없고 한 수를 보여주겠습니다.
제가 이제 카메라
음, 맛있지?
시금치가 엄청 맛있어.
응.
딸 아빠가 먹으러 가랬는데.
아빠, 아빠 오고 있대?
우리 모던샤브라고 하니까. 아,
네, 저어서 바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엄마.
제일 맛있어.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진짜 코리락쿠마 그 자체인데요? 마침 오늘 네일도 이렇게 바꿔왔는데 진짜 교복팀처럼 입어야겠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제 사랑 클리셔 사슴티랑 공구 후드 집업 애프리콧 컬러를 한번 입어볼 거예요. 얼른 입고 와볼게요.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코리락쿠마 같은 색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지퍼도 한번 잠가볼게요. 짠! 이런 느낌. 여기에다가 짠! 요즘 살짝 꾸몄는데 밝은 거 입고 싶을 때 입는 패딩이거든요. 이렇게 패딩까지 걸쳐주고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빠져있는 건데 러쉬 슈퍼밀크인데 이거를 이렇게 머리에 뿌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향이 살짝 요즘 제 추구미가 좀 웜한 느낌이잖아요. 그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좀 달고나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머리에 뿌려주고 굿달에 오드샬롯을 살짝 레이어링 해주면은 뭔가 추구미? 그런 느낌의 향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클리시아 딸기 파우치 이것도 넣어주고 카메라도 챙겨가지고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는 거면
<laughs> 귀여워요. 진짜 맛있겠다.
잘 구워졌어.
음! 진짜 달아.
진짜 달아?
음.
제가 이렇게 리락쿠마 네일도 받았잖아요. 근데 옛날에 시켰던 택배를 까먹었던 게 하나 있거든요. 짠! 바로바로 리락쿠마 안경 케이스인데요. 짠! 이렇게 생긴 케이스입니다. 이게 실제로 보니까 뭔가 조금 복슬복슬한 느낌이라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리락쿠마랑 세트입니다. 안에 열어주면은 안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시력이 조금 안 좋아서 집에서는 안경을 쓰거든요. 이렇게 보관하는 용도로 쓰려고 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까는 김에 하나 더 까보려고 하는데요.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시킨 택배예요. 직구를 했고 짠! 이렇게 많이 조금 시켰는데 그때 할인율이 엄청 셌어가지고 그 뭐냐 관세를 내지 않을 정도로만 샀었거든요. 이렇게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바디크림 같은 걸 샀어요. 제가 요즘 빠진 계열이 살짝 바닐라 향, 좀 구워망드 계열의 향수에 빠져 있거든요. 어, 실패인 것 같아요. 살짝 쉰내 나요. 썩어서 온 건가? 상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우리는 혹시 구워망드 계열 중에 조금 좋은 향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한 번만 남겨주세요. 진짜 러쉬 슈퍼밀크를 지금 이길 향이 없어가지고 엄청 헤매는 중이거든요. 그리고 짠! 이거는 증정용으로 받은 거였던 거. 짠! 이렇게 생긴 토트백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커가지고 색깔도 살짝 아이보리, 큐빅 이런 느낌이라서 잘 들 것 같습니다. 짠! 그리고 가운인데요. 제가 씻고 나와서 바디크림도 바르고 바디 오일도 바르는데 뭔가 그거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잠옷을 입는 느낌이 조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가운 사고 싶다, 가운 사고 싶다 했는데 엄청 할인을 하길래 이번에 사봤습니다. 오, 오, 진짜 가볍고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씻고 나와서 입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뭔가 안에 입을 용도로 샀나 봐요. 야하지 않나요, 공주님들? 이거는 제가 몰래 입어보고 유튜브에서 입어도 될지 아니면 혼자 몰래 입어야 될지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살짝 씻기 전에 세미 택배깡을 한번 해봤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생각보다 안 야하지 않나요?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요. 가운도 걸쳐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저 바디 크림만 아니면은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가방도 크기감이 궁금하실까봐 이렇게 들어봤는데 증정용 가방치고는 이렇게 반짝거리는 것도 너무 예쁘고 만족스럽습니다. 가운 하나 더 사고 싶을 정도인데요?
고무장갑이 찢어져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딸기 담아먹을 통, 이거는 새로운 도마입니다. 이렇게 곰돌이 모양이 있어갖고 샀고요. 그리고 하얀 양말도 샀고요. 그리고 제가 맨날 화장할 때 쓰는 이거 퍼프? 이거 진- 그리고 케이트 아이라이너 딥 브라운 컬러? 그리고 메이크 크림? 이거 클렌징 밀크 좋다 해가지고 이것도 샀고요. 그리고 향수를 샀습니다. 이런 향수거든요. 살짝 요즘 달달한 바닐라 향 찾고 있었는데 되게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향수를 샀고 이렇게 샘플도 주셨습니다. 이제 딸기 손질하러 가볼게요. 그리고 이거 향수 케이스가 진짜 귀엽게 생겼거든요. 짠! 핑크 색깔 초콜릿 모양이에요. 이렇게 뿌리는 건데 살짝 달달한 향 좋아하시는 공주님들 한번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케이스 너무 귀여운데? 오랜만에 딸기를 사왔고요. 손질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거 다 따놓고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짠! 이렇게 다 따준 모습이고요. 이거를 지금 벨리아르 일 차 미팅 왔는데 지금 사장님 말씀으로는 이 프릴이 조금 투박한 것 같다고 해서 수정을 봐야 될 것 같고, 단추도 이거 말고 재원단 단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얘 약간 작게 하는 게 나은 음, 아니면은 한 겹도 생각 중이야.
음, 좀 더 좁히, 좁히. 일 차 샘플인데 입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진짜 프릴이 조금 너무 과한 느낌이라서 살짝 줄이고 이거 허리 핏도 살짝 이렇게 더 잡고 전체적으로 조금 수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지금 샘플 본 게 이 아이보리 컬러고 공주님들이 좀 좋아할 법한 이런 살짝 쿨 핑크 느낌도 있는데 마지막 컬러를 살짝 제 사심을 담아서 이런 베이지를 해도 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셀프 크리스마스 선물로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너를 샀는데요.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씻고 나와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팔보채 시킨다며?
네, 나머지는 금방 나와요.
나는 뭐 다른 건 줄 알았어.
짠! 두바이 찹쌀떡. 음. 샤머.
샤인.
음. 음.
이게 딸기.
두바이 먹어. 천사백이래. 아니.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들 뭐 하시는? <laughs> 너 진짜 다음 내년엔 가라 대학. 알겠지?
컨디션.
얼른 꺼. 오랜만에 먹는 델리칸스 딸기 케이크. 아니 달라, 달라 맛이.
음, 다르다니까.
아니 크림이 진짜 맛있지 않아?
크림의 그 크림의 저희 흑백요리사처럼 얘기하면 아, 크림의 색깔이 약간
약간 <laughs> 방금까지 흑백요리사 왜 보고 있냐며.
어제 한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이거 계란 계란이 아니라 오이알 쓴 것 같은데 이거.
음.
음. 음. 짠! 제가 진짜 위시였던 목걸이였는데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빠한테 받게 되었어요. 같이 언박싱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셨고 풀어볼게요.
짠! 불가리 디바스 드림이고요. 이렇게 자개에다가 다이아 하나가 박혀있는 디자인으로 골랐어요. 제가 이거랑 여기 밑에 다이아가 더 있는 디자인도 같이 해봤는데 이게 확실히 좀 더 청순한 느낌이 들어서 저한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지금 끼고 있는 목걸이는 살짝 더 데일리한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조금 더 펜던트가 보이는 그런 느낌의 목걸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목걸이 정보도 가끔 물어보시던데 디올의 로즈드방 X small 사이즈예요. 착용을 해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이 자개랑 이 체인이랑 은은한 느낌이라서 너무너무 예쁘고 앞으로 데일리하게 되게 잘 낄 것 같아요. 공주님들이 보기에 잘 산 것 같나요? 여튼 아빠가 사줬습니다. 아빠 최고! 돼지 파티를 끝내고 이제 저희가 곧 스물일곱 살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말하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같이 초를 불기로 했습니다.
아니. 시, 시, 시작.
뭘, 뭘 할 건데?
뭘? 뭘? 그냥 소원을 빌어. 다 소원 빕시다. 소원 비는 타임.
스물여섯 살로 영원히 남게 해주세요.
내년에는 내년에는 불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와! 이것 봐봐. 진짜 부드러워. 음. 어때? 이거 진짜 맛있어.
그냥, 그냥 개맛있는 초코 케이크 맛이야.
먹여줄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내 완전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 맛이야.
맛있어?
음.
진짜 부드러워. 어때? 음! 진짜 맛있다. 많이 안 달고 맛있는데?
어, 진짜 맛있는데?
어, 이쁘다.
아, 이거 나 이거 예뻐, 나 이거. 이거 애정 거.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어. 아, 이거 진짜 예뻐.
어, 이거 예뻐, 이거, 이거.
아, 이것도 예쁘다.
아, 귀엽다.
일 년아 일 년. 아, 지나갔다.
안녕.
안녕. 안녕.